망미역에서 내렸습니다. 네, 박찬호강사 오늘 망미동에 예, 출장교육 나왔습니다. 날씨가 좀 풀린 것 같네요. 어, 일월 치고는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네, 망미역에 내려가지고 지금 출장교육으로 가고 있습니다. 재작년에 제가 교육 나왔던 곳인데 자동차 유리, 예, 수입 자동차 유리하고 국산 예, 자동차 유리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께서 같이 함께 교육을 했던 곳인데 지나가네요. 자, 이제 끝나고 예, 가는 길입니다. 상품을 선택을 했는데 아직 어, 브랜드명하고 상품의 어, 내용을 아직 준비를 못 하셔가지고 예, 좀 더 상품의 브랜드를 잘 만드시고 선택을 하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